네, 선생님, 오늘은요, 숫자 원마커를 활용해서 볼링 게임을 하는 방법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지금 훌라후프와 숫자 원마커를 활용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일자 대형으로 놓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종이로 출력을 해서 이렇게 놓을 수도 있지만 숫자 원마커가 있다면 이렇게 원마커를 활용해 보는 거죠. 제일 가까운 데는 1번이 되고 저 끝에는 10번이 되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출발선에서 공을 굴려가지고 이게 멈추는 그 칸의 점수를 그 팀이 획득하는 게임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4번에서 멈췄으니까 4번이 득점이 되겠죠. 자, 이쪽에 보면 이거는 여러 보dom이 네 방에서 할 수 있게 한번 놔봤습니다. 우리가 틱택토 요즘에 게임 많이 하는데 마찬가지로 내면에 이쪽 동서남북 내면에 지금 원마커를 출발점을 표시해 놓고 여기에서 네 팀이 공을 굴려서 지금 가운데가 가장 높은 점수 10점이 있고 나머지가 각각 선생님이 배치하고 싶은 대로 배치해서 그 훌라후프 안에 들어가면 득점을 하는 게임으로 이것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한번 공을 굴려보겠습니다. 자, 아직 개학하기 전이라 지금 체육수업 아이들만 나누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벗어나면 득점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힘 조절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강하게 굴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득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굴리는 횟수 정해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예전에 한번 소개한 것 같은데 훌라후프를 활용해서 공을 굴려서 그 안에 넣는 게임을 할 때는 이 훌라후프에 중앙 쪽으로 넣으면 공을 굴리면 이게 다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굴리면 이 공이 이렇게 돌게 돼요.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돌게 돼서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아이들한테 방법이 됨을 알려줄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네 방향에서 게임하는 방법, 아니면 저쪽에 애벌레식으로 일자 대형으로 놓고 하는 방법. 훌라후프와 숫자 원마커가 있다면 이렇게 훌라후프 안에 숫자 원마커를 놓고 나서 그 상태에서 바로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을 설명하고 싶었습니다. 이번에는 훌라후프 볼링 게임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훌라후프를 활용한 게임을 할 때 숫자 원마커가 있다면 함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